네, 오늘은 제가 스피커를 현장에서 설치하는 모습을 이렇게 찍었는데 이거를 보여드리면서 스피커하고 앰프 설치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설치한 이곳 현장은 카페인데 칠십 평 정도 됐습니다. 스피커는 네 개를 설치할 건데 여기 카페가 총 세 개 층이었습니다. 일, 이, 삼 층 세 개 층이어서 총 열두 개를 설치했고요. 어, 지금 스피커를 설치하는 모습을 일단 보여드릴게요. 스피커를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면 이렇게 브라켓이 하나씩 들어있을 거예요. 이 브라켓은 모양이 조금씩 다르긴 한데 거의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된 브라켓이 많고요. 이 디귿자 브라켓을 먼저 벽에다가 고정하시고 이 브라켓에다가 스피커를 고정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브라켓을 제가 철 구조물에다가 고정하고 있는데 철판 피스를 이용해서 고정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설치하려고 하는 벽이 석고보드나 콘크리트, 합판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피스를 사용해서 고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스피커 케이블은 이렇게 깔려 있으면은 다행인데 안 깔려 있으면 여러분들이 직접 스피커 케이블도 포설 하셔야 되니까 스피커 케이블을 먼저 스피커까지 먼저 케이블 포설 하시고 스피커 케이블 피복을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벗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설치하는 스피커는 어, 국내 브랜드 카넬스라는 브랜드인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아마 제일 잘 나가고 있는 브랜드일 거예요. 앰프, 스피커, 마이크 이런 것들 저렴한 가격에 지금 제일 많이 설치되고 있는 국내 브랜드 제품입니다. 지금 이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기역자 경첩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스피커에 고정을 했고요. 스피커 뒤에 보시면 이렇게 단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빨간색, 하나는 검은색 이렇게 있는데 빨간색이 플러스입니다. 그럼 남은 검은색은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요. 이 빨간색 플러스, 검은색 마이너스는 절대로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맞게 연결하셔야 되고요. 지금 저는 검은색 마이너스 먼저 연결하고 있습니다. 스피커 케이블 피복 벗기면은 두 가지 색깔이 나옵니다. 하나는 금색, 하나는 은색이 나오는데 항상 금색이 플러스, 은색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진한 색이 플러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려서 이 단자대에 돌려서 고정을 하고 있는데 스피커마다 달라요. 눌러서 고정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돌려서 고정하는 것도 있고 커넥터 형태의 어, 단자도 있기 때문에 각 스피커에 맞게 연결하시면 되는데 거의 이렇게 돌려서 하는 방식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피커 케이블 연결 끝났으면 스피커 브라켓에 고정해주고, 스피커가 바라보는 방향은 항상 홀의 가운데 방향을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스피커 두 개를 설치하던 네 개를 설치하던 뭐 여섯 개를 설치하던, 어, 홀의 가운데 방향을 바라보게 고정하시면 맞습니다. 그리고 스피커 케이블 지저분하지 않게 고정해 주시고요. 이렇게 하면은 스피커 설치는 끝입니다. 스피커 설치가 사실 어렵지가 않아요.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하는 방법을 대부분 모르셔서 안 해보셔가지고 모르시니까 못 하시는 건데, 어렵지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스피커 설치가 다 끝났으면 이제 앰프 쪽 설치를 해야 되는데, 앰프 쪽에도 이렇게 케이블이 나와 있습니다. 앰프 쪽 케이블은 항상 스피커 개수만큼 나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두 개를 설치했다고 하면 스피커 케이블도 두 가닥이 나와 있어야 되고, 여섯 개를 설치하실 거면 스피커 케이블도 여섯 가닥이 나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스피커 케이블은 이렇게 길이에 맞게 재단을 하시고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지저분하지 않게 정리해 주시고요. 이제 앰프를 설치할 건데, 앰프는 스피커에 맞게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스피커가 오십 와트짜리 두 개면은 백 와트짜리 앰프가 있으면 될 거고, 만약에 백 와트짜리 스피커가 여섯 개면 육백 와트짜리 앰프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어, 스피커가 열두 개, 육백 와트짜리 앰프를 설치합니다. 앰프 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피복 벗겨주시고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벗기면 되고, 여기도 스피커 설치했던 거랑 똑같이 플러스 마이너스 구분해서 앰프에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연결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앰프는 카날스 육 채널짜리 앰프가 들어갔고요. 한 채널당 백 와트씩 출력이 가능하고 한 채널당 두 개씩 스피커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연결한 거 보면 스피커하고 똑같습니다. 금색은 빨간색으로 들어가고 은색, 마이너스는 검은색으로 연결을 해줍니다. 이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앰프 쪽, 스피커 쪽 똑같이 연결하셔야 됩니다. 이거 절대로 바뀌면 안 되니까 항상 요것만 꼭 체크하시고 연결하시면 됩니다. 스피커 케이블 연결 다 끝났으면 전기 연결하시고, 어, 그 다음에 오디오 케이블, 포스나 컴퓨터, 뭐 노트북, 핸드폰 다 되니까 거기에 맞게 오디오 케이블 연결하시고 이제 테스트만 하면 되는데, 저는 여기 포스가 없어서 일단 유에스비로, 어, 연결해서 음악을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육 채널짜리 앰프를 썼고, 어, 한 층당 네 개씩인데 한 채널당 스피커가 두 개씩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일, 이는 일 층, 삼, 사 번은 이 층, 오, 육 번은 삼 층 스피커가 되는 거고요. 한 채널당 스피커가 지금 두 개씩 연결되어 있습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연결 다 끝났으면 테스트하고, 소리는 뭐 여러분들이 연결만 잘 하셨으면 소리는 무조건 잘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다른 스피커 앰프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